안녕하세요. mathpool 수학웅덩이 그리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1학년 수학 중에 8단원 자료의 정리와 해석, 통계 단원에 대해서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에는 줄기와 잎 그림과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자료를 어떻게 정리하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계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계는요, 영어로는 우리가 통계를 statistics라고 합니다. 그래서 tics가 붙으면은 어떤 그 학문적인 걸 말하고요. 통계라는 단어는 status, status는 신분이나 또는 상태나 이런 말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통계라는 이런 단어가 status, 신분이나 상태로부터 와서 결국에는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어떤 신분이나 상태에 대한 구분이나 또는 분석이나 비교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통계의 학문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 자료들을 우리는 통계 자료라고는 하지 않고요. 먼저 자료가 있으면은 수집을 하고 조사를 한 다음에 그 자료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지만 이렇게 정리하는 단계까지 해서 우리가 이 부분부터 통계 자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계 자료로서의 어떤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정리가 돼야 되고요. 우리 책에서는 정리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바로 줄기와 잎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리고 도수 분포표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정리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자료를 그림으로 나타내고 표로 정리하면서 관찰을 할 수가 있죠. 수분포 다각형이라든지 또는 상대도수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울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관찰된 걸 통해서 나중에는 어떤 자료 간의 어떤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분석을 통해서 추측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하시고요. 중학교 1학년 단원에서는 여러분들이 주로 다루는 것이 바로 이 정리 단원과 관찰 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교 분석이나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중3이나 고1 과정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룰 예정이고요. 지금은 정리나 기본적인 관찰에 대해서만 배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실제적으로 교과서에 들어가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줄기와 잎 그림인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자료가 주어지면은 그 자료를 조사를 해서 이런 자료들을 우리가 정리하는 것을 바로 줄기와 잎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위에 있는 자료를 이렇게 밑에 있는데 줄기와 잎은 어떻게 되냐면 줄기가 있고 잎이 있잖아요. 그러면 줄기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위에서 어떤 자료들, 이 자료 하나하나를 우리는 각각 변량이라고 합니다. 그럼 변량이 있으면 이 줄기는 10의 자릿수가 되는 것이고요. 잎은 바로 1의 자릿수가 되는 것이죠. 이쪽에 40이 있잖아요. 40이라는 변량이 있으면은 줄기는 4가 되는 것이고요. 잎은 0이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구분을 해서 나타내는 것을 줄기와 잎을 이용해서 조사된 각각의 변량을 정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크기 순서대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떤 변량의 분포를 또 이 부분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을 먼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금 얘기한 것처럼 자료를 이처럼 나타낸 것을 줄기와 잎 그림이라고 한다. 방금 줄기는 10의 자리의 수이고 잎은 1의 자리의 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료의 수량을 나타낸 것이다. 그것을 우리는 변량이라고 하죠. 그래서 변량이라는 것은 자료의 수량을 나타낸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 각각의 변량을 줄기와 잎 그림을 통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요. 이렇게 줄기와 잎 그림으로 자료를 정리하면 원래의 변량을 정확히 알 수가 있다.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쓰기 때문에 원래의 변량을 정확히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자료의 전체적인 분포 상태도 쉽게 파악할 수가 있다. 10의 자리와 1의 자리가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료의 분포 상태 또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줄기와 잎 그림을 이용해서 주어진 변량을 정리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정리를 하게 되면은 변량을 정확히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료의 전체적인 분포 상태도 알 수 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이 주어진 문제는 직접 풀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문제부터 해서 주어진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풀이를 하시고요. 스스로 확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통계의 단원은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고 그 이해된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정리하는 단원이다. 그러면 주어진 변량을 각각 줄기와 잎 그림을 이용해서 정리하는 것까지만 하면은 이 부분의 어떤 학습 목표는 완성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도수분포표인데요. 도수분포표 또한 줄기와 잎 그림처럼 이것 또한 자료를 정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수분포표는 무엇인가 처음에 나와 있죠. 그래서 어떤 변량들, 우리가 조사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통해서 자료를 찾잖아요. 그럼 자료들이 뭐 변량이 10개다 20개다 그러면은 순서대로 정리를 해도 되고요. 또는 방금 우리가 배웠던 줄기와 잎 그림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도 되는데, 만약에 변량들이 많게 되면은 변량들을 줄기와 잎 그림으로 한다 하더라도 모든 변량을 다 알 수는 있지만 정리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도수 분포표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도수 분포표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것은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데요. 먼저 변량 중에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찾는다. 이것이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구분을 한다. 100 이상, 200 미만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 구간에 해당되는 변량의 개수를 찾는다. 변량의 개수를 찾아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니까 0 이상 100 미만이 두 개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쪽에 400 이상, 500 미만의 개수가 두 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낸 것을 우리는 도수 분포표라고 하고요. 이때 이렇게 각각에 나눈 이 부분을 우리가 계급이라고 하죠. 계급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개수를 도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타낸 것을 도수 분포표라고 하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개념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요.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을 우리는 계급이라고 한다.
구간의 넓이를 계급의 크기라고 한다. 그럼 여기서는 계급의 크기가 0 이상 100 미만이니까 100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계급의 크기가 되고요. 그리고 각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수를 그 계급의 도수라고 한다. 그리고 이렇게 각 계급에 속하는 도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을 도수분포표라고 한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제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 보면은 오른쪽은 28가지 과일의 100g당 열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계급의 크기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계급의 크기. 계급의 크기는 아까 계급의 너비라고 했었죠. 그래서 계급은 이쪽에 열량을 나눴죠. 이 부분을 우리가 계급이라고 하고요. 계급은 20 이상 30 미만이니까 계급의 크기는 10칼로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단위까지 쓰면은. 그리고 두 번째, 100g당 열량이 30kcal 이상 400kcal 미만인 계급의 도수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100, 여기 보면은 100g당 30kcal, 40kcal 미만이니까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에 해당되는 도수는 바로 10인 거죠. 10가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 100g당 열량이 50kcal 이상인 과일은 몇 가지인지를 구하여라. 그럼 50kcal 이상이니까 이 부분 다 들어가는 것이죠. 이 부분 다 들어가서 우리가 5 더하기 6 더하기 2가 되니까 13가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봐야 됩니다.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통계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 번 정도 해보는 것이 어떤 식으로 이해가 되고 또 어떤 개념을 이용해서 어떻게 활용하는지만 알면은 이 부분의 학습 목표를 완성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스로 확인 문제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어보고 이 부분 중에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 다시 차후에 영상을 찍으면서 이 부분도 추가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에는 어떤 자료가 주어지면 자료의 조사를 통해서 줄기와 잎 그림을 통해서 또는 도수분포표를 통해서 자료를 정리하는 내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철저하게 풀어보면서 정확하게 정리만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mathpool 수학웅덩이의 구리스였습니다.